저희들에게 참 빛이 되시며 진정한 생명과 길 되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계속해서 맹인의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 주님의 말씀으로 기도 가운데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진리를 알고 깨닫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생명의 빵을 먹습니다. 광야에서 매일같이 성실하게 만나를 먹었던 것처럼 오늘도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 앞에 용기 있게 결단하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저희의 가려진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3년 1월 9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간 아침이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52번째 이야기, 성도에게 죽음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 시간이죠. 유대인들의 비난, 유대인들의 비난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요한복음 11장 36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네, 지난 시간 우리는 마리아가 울고 또 마리아와 함께 온 그 유대인들이 같이 우는 모습에 예수님께서는 참 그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부활과 영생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성도를 먼저 떠나보내었을 때 슬퍼하는 그 감정까지도 불신앙이라고 막 그렇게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죠. 당연히 예수님도 슬퍼하셨습니다. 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비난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나사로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확인했죠. 참 사랑하셨구나. 그런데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아니, 맹인의 눈도 뜨게 하는 이 사람이 그렇게 사랑하는 나사로는 왜 그냥 죽게 내버려뒀냐. 맹인의 그 눈을 뜨게 하는 그 능력으로 나사로의 병은 낫게 할 수 없었냐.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 비난의 말을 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죠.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것을 우리 지난 시간 본문과 마찬가지로 비통히 여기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앞에서 사용했던 단어 기억나시죠? 엠브리마오마이. 그쵸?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무덤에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로서는 이 당시 예수님의 마음이 정확하게 어떤 것이었는지 좀 사실 알기는 어렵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도 기록할 때 이처럼 모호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지난 시간 배웠죠. 뜻이 모호합니다. 그래서 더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의 모습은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현대의 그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죽음 앞에서 경험하는 그 감정, 그렇죠? 그 사랑하는 사람, 내 어머니, 내 아버지, 내 자식, 내 형제, 내 친구, 그런 사랑하는 사람 혹은 성도들을 떠나보낼 때, 장례를 치를 때 경험하는 그 감정과 거의 같은 감정을 느끼고 계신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그것이 옳죠. 자, 이것이 마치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적용을 해보자면 그렇습니다. 불신자들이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다고 하면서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꾸 병에 걸리고 사고가 나고 죽음을 맞이하느냐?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 너희를 지킬 능력이 없냐? 뭐 하나님이 전지전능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결국 뭐 하나님도 별 수 없네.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고, 그쵸? 비웃잖아요. 그 비웃음을 들으면서 우리는 사랑하는 지인이, 사랑하는 가족이 죽으면 참 슬프고 안타깝고 또 그 가족이 불쌍하죠. 그렇죠. 죽은 성도의 가족들이 불쌍하죠. 마치 이런 감정을 예수님께서도 그대로 느끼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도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과 똑같은 그런 슬픔과 고통을 느끼셨다는 거죠. 네, 사실 그렇죠. 우리가 온전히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뜻하지 않은 그런 시련과 불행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여러 사건들, 그런 인생의 참 난관들, 그렇죠. 그런 것들 앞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힘들어하고 또 많이 고민하고 아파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모든 시련과 고난이 우리를 피해가는 게 아니죠. 예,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도 과거에 신학을 처음 시작했을 때 정말 가난했습니다. 안 그래도 집안이 어렵고 힘든데 어머니는 병드시고, 그렇죠. 그러면 열심히 가장으로서 장남으로서 열심히 벌어서 돈을 모아도 시원찮은데 그 당시 어머니는 오히려 꼭 목사가 되라고, 신학교에 가라고, 죽기 전에 목사 되는 거 보는 게 소원이라고 그렇게 유언처럼 말씀하시는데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네, 그냥 순종했죠. 그런데 막상 뭐 신학을 시작하면 뭐 다 끝납니까? 아니죠. 학비도 마련해야 되고 입학금부터 시작해서 또 막 학교 뭐 가면 그만입니까? 삼시세끼 어떻게 끼니 해결하고, 그쵸? 전도사 사례라고 해봐야 이제 당장 어쩔 수 없어서 뭐 사역을 아무것도 모르면서 나가긴 했는데, 조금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그날 좀 필 받아가지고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청년들 같이 회식하고 그들 밥 한 끼 사주고 나면, 한두 번 사주고 나면 사례 없습니다. 예, 그냥 맛있는 거 하나 딱 사 먹고 필요한 거 하나 사면 끝이에요. 뭐 그렇게 뭐 사례가 그때 뭐 대단히 많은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재정적으로나 뭐를 봐도 뭐 하나 제대로 준비된 게 없었어요. 그때는 정말 그 부모님이 준 그 카드로 밥을 사 먹는 학생이 정말 부러웠어요.
생활 형편이 이렇다 보니까 참 어머니는 많이 아프시지, 장남이라고 하는 녀석이 신학을 한답시고 가정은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데 경제적으로 도움 하나도 안 되지. 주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 물론 있었지만 오늘 본문의 유대인처럼 비웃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참 많았어요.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그런 경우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지금은 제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막 사업이 잘 되고, 그렇죠? 목사님이 와서 한번 기도해주고 가면 정말 무슨 대박이 나고 막 좋은 일이 계속해서 생기고 막 그럴 것 같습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까? 네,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를 향해서 비웃고 조롱하는 그런 사람도 있겠죠. 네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다 하더니 그 하나님이 네 사업 하나 제대로 해결해 주지 못하냐, 너희들 가정 문제 하나 제대로 해결해 주지 못하냐, 이런 식으로 조롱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성도에게 고난을 통한 이 성숙은 죽을 때까지 이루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실 우리를 죽을 때까지 성장하게 하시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한 가지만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인들이 하는 말에 마음을 자꾸 쓴다면 결국 똑같은 맹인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앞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하는 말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길을 가면서 맹인이 앞을 보지도 못해요. 그러면서 막 그 목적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그 영광을 받게 되실 이 놀라운 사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뒤에 가서 이 설명을 들으면 훨씬 더 와닿을 겁니다. 아마 지금은 그냥 지식적으로는 받아들이지만 이 엄청난 감동과 깨달음은 아직 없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갈 때 이것은 사실 우리에게 굉장한 감격이고 사건이고 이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조롱하고 비웃고 심지어 침을 뱉고 예수님의 뺨을 때리고, 그렇죠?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고 죄인이다 보니까 상상할 수 없는 짓을 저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고, 그렇죠? 이게 말 그대로 보지 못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행동, 하는 말, 마음에 품은 생각들까지 무지하고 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게 지금 도덕적으로 뭐 선한 일을 하고 난 좋은 일을 하고 이런 수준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전적 타락, 이걸 전적 부패라고 부릅니다. 부분적으로 선한 본성이 남아서 예수님 안 믿어도 좋은 일을 하고 남들에게 해코지 안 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을 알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그래서 우리의 이 죄의 근본적인 문제, 그렇죠. 우리 인생의 결정적이고 죄송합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전적으로, 그렇죠? 그렇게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의 말에서 나오는 말과 판단이 도대체 무슨, 그렇죠? 그게 무슨 대단한 힘이 있고 능력이 있겠습니까? 똑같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인간적으로 이렇게 유튜브도 보고 또 뭐 내가 좋아하는 책도 읽고 또 여행도 다니고 나름대로 그런 걸로 힐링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성경 말씀처럼 내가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가 눈을 뜰 때마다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내 심령의 위로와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구원의 감격이 다시 살아나고 이런 것과 어떻게 감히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여행을 다니고 좋은 차를 마시고, 그렇죠, 좋은 옷을 사 입고 좋은 책을 보고 유튜브를 하고 뭐 심지어 게임에 빠져 계신 분도 있고 뭐 주식에 빠져 계신 분도 있고 그런 다양한 여가활동, 취미생활들 누리지만 그것이 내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 눈만 뜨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말투 하나도 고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행동 하나도 바꾸지 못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6절, 그쵸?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할렐루야. 자, 로마서 8장 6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생명과 평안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인간의 그 본래적, 원래 그 사람의 기능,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에서 신이 우리 사람을 만드신 목적, 우리의 원래 기능이 뭐냐? 첫째, 의와, 둘째, 선을 행하며, 셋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렇죠? 우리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 제일 첫 번째 질문, 사람의 제1대는 목적, 사람이 도대체 왜 태어났냐? 뭐 하는 사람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딱 나오죠. 그렇죠? 그게 원래 사람의 기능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난 목적입니다. 이유예요. 인간은 의와 이 선한 열매를 항상 맺으며, 선한 제자교회, 그렇죠? 선한 열매를 항상 맺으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께 평생토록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존재의 목적입니다. 하지만 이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어떻습니까? 육신도 영혼도 의와 선을 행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본래적 기능을 행함에 있어서 완전히, 이건 거의 전적으로 퍼펙트하게 무능력해졌다는 겁니다. 선함이 조금 남아있다 한들 그 본래의 기능을 행하기에는 너무나 역부족이에요. 네, 이게 이제 비유를 들자면 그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역부족이냐면, 어느 정도로 무능력한가 하면 1000m, 해발 1000m, 2000m 상공에서 수직으로 자동차가 떨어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과 비슷합니다. 자, 1000m 아래로 떨어지는 자동차는 지면에 부딪히면서 완전히 박살이 나겠죠. 완전히 다 부서지겠죠. 자동차는 맞아요. 자동차는 맞는데 다 박살났어요. 완전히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그렇죠? 폐차 상태에 놓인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다 망가진, 전적으로 망가진 이 자동차가 도로 위를 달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런 차를 도로 위에 올려다 놓고 자, 타고 가라 그러면 이게 말이 됩니까? 불가능하죠. 만약 그 자동차가 그 본래적 기능, 원래 기능 달릴 수 있으려면, 막 쌩쌩 막 달릴 수 있으려면 자동차를 완전히 새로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새롭게 거듭나야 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처럼 전적으로 완전히 부패하고 썩은 죄인이, 중생하지 못한 사람이 그 본래적인 목적을 이루는 그 능력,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답게 사는 능력이잖아요. 이런 능력을 갖기 위해서는 완전히 아까 차가 새로 만들어져야 되는 것처럼 완전히 새로 창조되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구원이죠. 이게 바로 거듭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창조되는 것, 이것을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할렐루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여러분 이해되셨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자, 안에라는 단어 제가 예전에 분명히 다 설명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안에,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 다 설명했죠. 그렇게 살아갈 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이지 교회 다니면 아닙니다. 종교 활동 열심히 하는 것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것이 바로 전적으로 부패한 우리 인간, 이 인간의 상태를 해결해 줄 유일한 대안입니다. 모든 인간이 해결해야 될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 이게 바로 맹인이고 빛을 보지 못한 자들의 문제죠. 오늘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면 눈을 뜨지 못한 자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자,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 빛을 보았습니까? 눈을 떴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눈을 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오히려 우리를 향해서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 네, 물론 있겠죠. 근데 그 말이 귀에 들리면 인간적으로 마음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오히려 그들을 안타까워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고 예수님처럼 비통히 여기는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 그 이름의 능력으로 여러분 심령 가운데서 생명과 평안이 넘쳐나듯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뭔가를 더 가지고 뭐 더 누리고 아등바등 열심히 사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당연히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성실, 경건이고, 정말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눈을 떴느냐는 거죠. 눈을 떴느냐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심판은 결국 보는 자와 보지 못하는 자에 대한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의 우둔하고 어리석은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맹인인 것을 깨닫고 눈을 뜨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기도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부패하고 썩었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피조물로서 예수님과 함께 거하며 예수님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와 내가 가진 모든 것과 모든 시간들이 다 주님의 것임을 이 시간 고백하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빛 가운데서 걸어가면서 정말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며 유일한 길이 되시며 빛이 되심을 고백하며 정말 눈을 뜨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